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의 건강 동반자, 함께 소중한 우리 함소우의 이정문입니다. 오늘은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과 함께하는 날인데요. 서울성모병원 혈관이식외과 김장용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오늘 다리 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실 텐데요. 교수님, 이 다리가 왜 아프고 이렇게 붓는 걸까요?
다리는 이제 동맥, 정맥, 그다음 림프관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동맥을 통해서 내려온 혈액은 다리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다리에서 생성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이제 정맥을 통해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 사이에 일부는 림프관이라는 데를 통해서 백혈구 등 감염이나 면역 등에 관련된 세포들이 림프관을 통해서 돌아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동맥이 막히면 이제 다리에 통증을 유발하게 되고요. 정맥이나 림프관이 막히면 이제 다리를 붓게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원인에 따라서 갑자기 막히면 이제 급성 질환이라고 하고요. 천천히 막히게 되면 이제 만성 질환이라고 하게 됩니다.
네, 다리 질환이라고 하지만 결국은 또 심혈관계 질환이었습니다.
네.
이 다리 동맥 질환이 어떤 질환인지 궁금하고요. 앞서 말씀해 주신 급성과 만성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심장에 부정맥이 있는 분들, 쉽게 말하면 이제 심방세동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것이 치료가 잘 안 될 경우에는 그, 그 심장의 어, 부정맥에 의해서 혈전이 생긴 다음에 그게 이제 떨어져 나오게 되는데, 그게 이제 뇌로 가면 이제 뇌졸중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다리로 오게 되면 이제 급성 다리동맥 폐색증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갑자기 다리가 저리고 통증이 심해지게 되는데요. 좋아질 줄 알지만 절대로 좋아지지 않고 점점 심해져서 이제 응급실로 이렇게 어, 찾아오게 되죠. 그래서 막힌 기준으로 여덟 시간 내에 다시 혈관을 열어주지 않으면 다리가 어, 괴사가 되는 단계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다리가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아프게 되면 빨리 응급실을 찾아서 혈관을 열어줘야 어, 되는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어, 이제 다리 동맥증은 경환 질환이 있는데 그거는 우리가 어, 하지 파행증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평소에는 증상이 전혀 없는데 오백 미터 또는 어, 일 킬로미터 정도를 걷게 되면 종아리에서 쥐가 나는 증상이 이렇게 발생하게 되는데요. 기존 환자의 질병과 환자의 필요성에 대해 따라서 이제 치료 방침을 어, 결정하게 되는 거죠. 먼저 운동요법과 약물요법을 시행을 하고 필요에 따라서 이제 수술이나 이제 시술을 해서 이제 혈관을 열어주게 됩니다.
이 경한 다리 동맥 폐색증은 오 년 내에 삼십 퍼센트의 환자들이 이제 중한 다리 동맥 폐색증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예, 진행을 하게 되면 발의 통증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발생하든지요, 아니면 발가락에 궤양이 발생하거나 이게 치료가 안 될 경우에는 발가락이 썩는 괴사로 이렇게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는 이제 신속하게 혈류의 개선을 하지 않으면 점점 다리가 증상이 심해져서 절단을 하게 되는 게 되기 때문에 어, 보통 이 주 안에 발가락 궤양이 호전되지 않으면, 어, 혈관 검사를 받아서, 어, 이 혈관을 치료받아야, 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다리가 붓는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질환으로서의 부종은 어떤 건가요?
네, 다리 붓는 증상은 굉장히 원인이 다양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스테로이드라든지 고혈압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진통제, 아니면 짜게 드시는 습관에 의해서 이제 약물 복용과 함께 이제 생활 습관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신 다음에 두 번째로 봐야 될 거는 어떤 심부전증이라든지 간이라든지, 어, 콩팥이라든지 이런 주요 기관들의 문제 있는 것을 저희가 체크를, 어, 하게 되겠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호르몬 질환, 갑상선 기능, 어, 저하증 같은 호르몬, 어, 기능을 한번 체크해 봐야 되고요. 이런 원인에 의하, 의해서 다리가 붓게 되면 보통 이제 양쪽 다리가 이렇게 붓게 되겠죠. 근데 이제 한쪽 다리가 더 붓고 다리에 이제 정맥이 포도송이처럼 송글송글 이렇게 커지게 되는, 어, 그런 질환이 이제 정맥 질환이 되게 되겠는데요. 이럴 때는 이제 임프조, 임프부종이랑 같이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정맥 질환은 정맥 자체가 막히는, 혈전에 의해서 막히는 질환이 있고요. 정맥은 막히지 않았는데 정맥에 있는 밸브가 막혀서 혈류가 다시 역류가 하게 되는 그런 질환으로 이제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질환들이 하루 이틀 사이에 갑자기 다리가 땡땡 붓게 되는 질환을 이제 급성이라고 하고요. 이 두 달 이상 오랫동안 천천히, 어, 부어 있는 그런 질환을 이제 만성 정맥 질환이라고 이제, 어, 고려해야 되겠습니다.
네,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정맥 질환 중에도 갑자기 다리가 아주 땅땅하게 붓는다든가 하는 급성으로 오는 증세가 있다고 얘기를 해주신 거죠?
네, 네. 이게 임상에서 보면 어, 이제 정형외과 수술 후에 또는 암 수술 후에 이제 환자들이 침상에 많이 누워 있죠. 그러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피도 잘 안 흐르게 되고 약물이나 수술해서 혈관도 손상이 되고 그다음에 혈액이 끈적끈적하게 됩니다. 그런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제 다리가 붓는 경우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폐경기 증후군을 치료하기 위해서 호르몬 치료를 하다가 이제 다리가 붓는 경우도 가끔 오시고요. 이제 임신 후에도 이제 어, 갑자기 이제 다리가 부-, 부어서 오시는 아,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갑자기 한쪽 다리가 붓는 경우에는 어, 의심을 먼저 해야 되는 게 이제 급성 심부정맥 혈전증을 이제 해, 어, 의심해 봐야 됩니다. 어, 급성 심부정맥 혈전증이 발생하게 되면 삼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가 이제 폐색전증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그 폐색전증이 발생한 환자 중에 십 퍼센트는 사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종이 이제 오래 지나가서 혈전 후 증후군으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혈전 후 증후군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다리에 부기가 빠지지 않고 계속 다리가 평생 퉁퉁 부어있게 되고요. 시간이 지나면 이게 피부병으로 진행해서 다리에 색소 침착이 돼서 다리가 까매지면서 그 발목에 만성 난치성 정맥궤양이 발생하는 그런 합병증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다리가 한쪽에 붓게 되면 혈전증을 의심하고 빨리 의료진을 찾아서 검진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교수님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이 다리 혈관 질환이 그냥 쉽게 넘어갈 질환이 아니라는 생각이 더 진하게 드는데요. 무엇보다 일반인들이 다리 혈관 질환하면 가장 잘 알고 있는 게 하지정맥류 이야기를 상당히 많이 하세요. 어, 수술까지 가는 경우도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하지정맥류는 임신, 출산, 어, 이런 것들이 어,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이 남자분들보다는 이제 하지정맥이 좀 더 많고요. 그리고 이제 오래 서 있는 직업들을 가지신 분들이 이제 있는데요. 어, 병원에서는 이제 간호사, 어, 요리사, 또는 선생님, 뭐 호텔리어, 스튜어디스, 뭐 여러분들이 오래 서 있게 되는데요. 직업병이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이런, 어, 일을 하시는 분들이 하지정맥류가 많습니다. 이제 처음에는 이제 모세혈관 확장증이라 그래서 다리에 꽃이 이렇게 피는 것처럼 이제 울긋불긋하게 있는 게 있는데요. 요건 이제 초기라고 할 수 있고요. 좀 지나면 혈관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울긋, 어, 다리가 울퉁불퉁한 혈관이 이제 피부 밖으로 튀어나오게 되는 게 이제 이 기고요. 조금 지나면 이제 다리가, 어, 붓는 증상을, 어, 야기해서, 어, 만성적으로 다리를 붓게 하는, 어, 질환 중에 제일 흔한 질환 중에 하나가 하지정맥류라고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리가 붓기 시작하면 이제 다리에 염증이 되고 다리가 아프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이 지나면서 피부병이, 어, 되고, 피부병이 되면 색소 침착이 되고, 아까 말씀드린, 어, 혈전 후 증후군 같은 비슷한 경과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에 만성 정맥 궤양이라는 것들이 생겨가지고 아주 난치성 질환을 발전하게 되고요. 또 드물게는 이런 것들이 심부정맥 혈전증의 원인이, 어, 되기도 합니다.
네, 오늘 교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이 다리 혈관 질환이라는 것이 참 위중해질 수도 있고요. 상당히 중요한 우리가 신경 써야 하는 질환이라는 걸 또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치료가 중요할 텐데요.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할 수 있을까요?
저도 이제 다른 선배 의사 선생님한테 배운 얘기인데요.
급성 혈관 질환은 이제 갑자기 아, 집에 불이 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급성 동맥 폐색증이라든지 급성 어, 심부정맥 혈전증 같은 거는 어, 갑자기 증상이 생기고 그다음에 이게 주체할 수 정도로 아프든지 붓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아, 이상하다 생각하시면 빨리 불을 꺼야 되겠죠. 급한 불을 끄고 이제 다른 뭐가 문제 있는지를 찾아봐야 되는 어, 그런 거고요. 급성 질환은 그런 거고요. 어, 만성 질환이라는 거는 저희가 어, 좋은 집을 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치료를 받아서 오랫동안 잘 관리할 수 있는 어, 그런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제 급성 질환은 불을 끈다고 말씀을 드리고 만성 질환은 좋은 집을 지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다리 혈관 질환에 대해서 정말 몰랐던 정보들, 궁금했던 점 속 시원히 알려주셨습니다. 교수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